라이트 피치는 푸른 톤을 가리기 좋습니다. 이 정도 커버력입니다. 젤 파운데이션 같더라고요. 이 파우더는 의약 외품이에요. 바르고 자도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설기입니다. 오늘은 베이스프리 추천템이라는 주제인데 좀 포괄적이야. 베이스프리 할 때 제가 신경 쓰는 부분들, 딱 제 본연의 것들을 더 가꾸는 제품들, 그런 위주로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은 신박템도 있으니까 끄지 말고 꼭 봐. 이렇게. 그럼 가볼까요? 한율의 어린쑥 클렌징 흡착 팩폼입니다. 피부 본연의 컨디션을 먼저 관리해야 부담 없이 베이스프리가 가능하겠죠. 유수분 컨트롤을 무너뜨리는 과잉 피지 잡는 약 알칼리 클렌저로 촉촉하면서 뽀득한 마무리감을 선사하는 제품이에요. 빠듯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그럴수록 유분이 과도하게 올라오더라고요. 이럴 때는 약 알칼리 클렌저가 오히려 잘 맞습니다. 백 퍼센트 국내산 쑥 첨가 후 백 분 동안 오천 번 치대어 만든 어린 쑥만의 피지 쑥쑥 쑥떡 텍스처예요. 너무 또 건조하진 않아서 정말 추천. 그 다음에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오 호 다크 베이지. 기존 네 가지 컬러에 이번에 새로 출시되는 이 오 호를 포함한 총 다섯 가지 컬러의 트리플 포트 컨실러로 한층 섬세하고 정확한 커버가 가능합니다. 여기에 새로운 펄 텍스처로 하이라이팅 효과를 연출할 수 있어요. 이런 제품으로 가릴 부분만 딱 가리는 게 오히려 피부가 숨쉬기 좋겠죠? brightener는 입가 등 칙칙한 부위에 사용하기 좋고 라이트 피치는 다크서클과 같은 푸른 톤을 가리기 좋습니다. 추천! 미미박스의 스킨핏 톤업 선베이스 팩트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딱 피부 컬러와 같은 제품이고 이렇게 핑크도 있고 퍼플도 있습니다. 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퍼플은 일시 품절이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홍조가 있어서 자연스러운 피부결 보정과 톤업이 목적이다 보니 스킨핏 톤업 가져왔습니다. 블러 처리된 것 같은 강력한 톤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핑크나 퍼플 제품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선베이스 소개. 에스피에프 플러스 피에이 플러스 네 개에다가 유브이에이, 유브이비 동시에 차단하는 자외선 차단 쪽으로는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톤업 효과랑 피부톤 균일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는 제품이고 이 정도 커버력입니다. 괜찮죠? 이런 제품들 중에 가장 뭐 톤 보정력이나 커버력이 좋았습니다. 젤 파운데이션 같더라고요. 베이스프리에 딱 적절한 제품이라서 가져온 거예요. 자, 여기에서 뜨는 의문점. 그럼 선팩트랑 뭐가 달라요? 선팩트도 마찬가지로 강력한 자외선 차단 효과가 있는데 선베이스는 집에서 나가기 전에 바르는 제품이라면 선팩트는 외출 후에 사용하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외출 후에 덧바르면 다시 한번 자외선 차단도 되고 노세범 기능도 있어서 뽀송하게 피지 조절 효과가 있거든요. 유분기가 많은 부위나 잘 타는 부위에 발라주시면 딱이겠죠. 저는 코가 좀 많이 높은 편에 수부지라서 코에 유분이 많거든요. 제 코한테 너무 필요한 제품이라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추천!
제가 얼마 전에 정말 짧게 후쿠오카에 다녀왔거든요. 따지고 보면 쇼핑하고 먹기만 한 것 같아. 왜 보통 쇼핑할 때 돈키호테 많이 가잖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돈키호테가 너무 정신없다고 해야 하나? 쇼핑이 쾌적한 느낌이 없어서 별로 선호하진 않아요. 근데 웰시아라고 거기는 올리브영 같고 좋더라고요. 똑같이 tax free도 되니까 원하는 제품이 있다면 웰시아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 거기에서 제가 쇼츠에서 봐서 너무 궁금했던 제품 종류별로 두 개씩 구매해왔거든요. 그 제품 리뷰해볼게요. 클럽이라는 브랜드의 서핀 파우더입니다. 분홍색, 초록색, 파란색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있는데 분홍, 초록은 같은 제품의 향만 다른 거고 파랑은 혼자 조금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 이 제품을 가져온 이유가 이 파우더는 의약 외품이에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바르고 자도 됩니다. 솔직히 저는 makeup은 매트하게, 스킨케어는 많이 촉촉하게 그렇게 하는 게 취향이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바르고 잘 것 같지는 않지만 왜 마음에 들었냐면 딱 제가 찾던 용도라서. 제가 톤업 선크림 많이 사용하잖아요. 피부 편안하면서 보정 효과도 가져가려고 톤업 선크림을 단독으로 사용할 때 다른 색조 makeup을 안 할 거면 피부에 촉촉함을 두고 그냥 외출하면 되는데 개인적으로 색조 makeup을 할 때는 파우더 처리를 꼭 하거든요. 그럴 때마다 든 생각이 아니 피부가 다시 불편해지는데 이게 맞나? 그 와중에 이 제품을 봐서 아, 톤업 선크림이랑 같이 쓰면 완전 딱 맞겠다 싶었습니다. 분홍색은 파우더리 플로럴 뭐 그런 향이고 초록색은 좀 상큼하고 맑은 그런 향, 파란색은 뭔 향이 있다는데 솔직히 별 향 안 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파란색, 초록색, 분홍색 순으로 마음에 들어요. 아, 저 파우더리 플로럴 정말 싫어하거든요. 자, 이 두 제품과 얘의 차이점. 이 둘은 그냥 투명 파우더라면 이 파란색은 미백 버전이에요. 제품 먼저 설명할게요. 클럽 서핀 파우더입니다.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너무 건조하지만은 않다고 해요. 그리고 피부에 보호막이 생기는 그런 성분도 들어있다 보니까 담배 연기나 미세먼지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안에는 이런 공주님 퍼프가 들어있고 개인적으로 손에 착 달라붙진 않아서 퍼프가 불편하더라고요. 막 쓸 때만 사용하고 평소에는 브러쉬 사용할 것 같아. 그리고 사용감은 정말 그냥 파우더입니다. 막 눈에 띄는 특징 없이 그냥 막 쓰기 좋은 파우더예요. 그렇게 보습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현상 유지 느낌입니다. 더 건조해지진 않더라고요. 사용감의 특징이 없으나 이 제품은 뭐다? 안 씻어도 되는 좋은 성분의 파우더다. 그래서 저 앞으로 이 제품 정말 많이 쓸 것 같아요. makeup 한 후에는 이미 망가진 피부다 싶어서 사용하기 아까울 것 같은데 톤업 선크림 같은 제품이랑은 정말 잘 쓸 것 같습니다. 추천드려요. 지금 이 파우더 쓴 거거든요. 뭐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괜찮죠?
그 다음에 클럽 서핀 파우더의 미백 버전입니다. 미백에 도움을 주는 유효 성분이 들었지만 이 제품은 조금 하얘집니다. 정말 조금 톤 보정이 돼요. 이 특징 말고 다른 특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칙칙한 부분이 살짝 보정이 되고 얼룩덜룩함이 잡히더라고요. 톤업 선크림이랑 일반 선크림이랑 발림성이나 표현에 조금 차이가 있잖아요. 제품에 따라 다르겠지만 제가 사용하는 산뜻한 일반 선크림이 톤업 선크림류보다는 스킨케어처럼 편하게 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파우더를 하겠다 싶은 날에는 차라리 일반 수분 선크림을 바르고 이 파우더를 사용해야겠다 싶었습니다. 큰 차이가 없지만 아주 조금 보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제품 중에서 한 가지만 구매해야 한다면 이 미백 버전 추천드립니다. 이거 사, 이거. 피부 표면 번들번들한 것만 잡아주고 피부를 손으로 만졌을 때는 너무 건조하고 사막 같고 그런 느낌은 없거든요. 오늘따라 모공 무각이 심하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머리카락이 얼굴에 달라붙겠다 싶을 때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추천! 마지막으로 립인데 아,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아워글래스의 팬텀 볼류마이징 글로시 밤입니다. 막 비싸긴 한데 이거 진짜 물건이에요. 저는 슬립 컬러입니다. 저는 풀메 베이스프리일 때는 매트한 피부로, 민낯 베이스프리일 때는 촉촉한 피부로 연출하거든요. 근데 딱 촉촉하게 마무리하고 이 립만 발라도 분위기 정말 뚝딱이에요. 엄청 촉촉하죠. 이게 많이 물러서 실시간으로 <laughs> 사라지는 게 보이긴 하는데 뭐 어떡해, 계속 사야지. 제가 요플레 현상 잘 생기기도 하고 참 싫어하는데 저한테는 요플레 현상 없었고 바른 후에 살짝 화한 느낌은 있지만 심하지 않아서 괜찮았습니다. 저는 더 두꺼워지면 안 돼서. 컬러 다양한데 민낯에는 이 슬립 컬러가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 컬러 쟁여둘 예정. 초크초크한 청순한 분위기 챙길 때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오늘 여러 가지 제품 추천해드렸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들 편안한 피부로 살자고. 그럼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